했는데요.
했는데요.
그렇지. 좀 더 이제 앞으로 됐어요. 음, 됐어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머니, 음,
자, 얘는 뭐예요? 얘는 엄마예요.
엄마, 아빠,
얘는 이건 뭐예요?
아기,
얘는 뭐지?
나,
얘는
송아지, 송아지,
오, 얘는 뭐예요?
봉하이,
음, 병아리. 얘는 얘는 뭐?
돼지,
아, 장난, 오늘 장난에 선생님 집에 가야 되겠어.
돼지예요.
바르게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돼지예요.
어, 돼지 맞았어요. 얘는 손 예쁘게 올리고 앞에.
닭, 닭,
얘는
거북,
얘는
강아지,
강아지. 얘는
코,
코. 얘는 입.
입,
얘는 손,
손, 발,
발,
눈,
눈, 귀,
귀, 케이크,
케이크,
사탕,
사탕, 밥,
밥, 물,
불.
김치,
어유 잘하네. 또, 또,
김, 원통이,
원숭이. 어려운 글씨네 이거.
엉덩이,
어유 잘하네. 이제 헷갈리지 않고. 어유 잘하네.
사과, 기차, 코끼리, 울죠?
어, 기차, 의자,
우리, 공, 크레파스,
오리. 아유 잘하네. 어, 이거 뭐지?
색종이,
얘는 뭐예요?
맹,
얘는 모르겠지.
거울.
오, 대단한데. 얘는
이건 좀 어려웠대.
얘 뭘까?
자, 자전거,
응? 어휴, 잘하네. 얘는 우리가 좋아하는
도너츠,
도너츠 말고 이거 뭐라 그래?
빵.
그렇지. 얘는
나 고양이 안 좋아하는데.
이게 고양이 안 좋아해? 얘는 이게 뭐예요?
가방.
가방. 얘는
나 토끼 싫어하는데.
얘는
우유 좋아해.
우유 좋아해? 얘는
우산 좋아해.
음, 얘는 싫어해.
바나나 싫어하는데.
어? 다 했다. 이야, 대단한데. 지난주보다 훨씬 잘하네.
안 했는데요?
지난주보다 훨씬 잘했는데 엄마랑 백 번 연습 안 했어요?
네.
그러면 외계인이라서 잘하는 거예요?
네.
아직 안 들켰어요, 엄마한테?
안 되겠어요.
안 들켰어요. 그러면 선생님이 얘기하면 안 되겠네? 알았어. 당분간 비밀로 해요.
네.
우리는 외계인인 거지?
네.
예쁘게 잘 들어야 돼요.
동물들이 맛있게 점심을 먹어요. 사자, 호랑이, 악어는 질겅질겅. 음, 기린, 하마, 곰은
우물, 우물.
물 먹고 싶어요.
<laughs> 좀 참으면 안 돼요?
아니, 못 참아요.
갔다 와요. 자, 물 잘 먹었어요?
아니요.
못 먹었어요?
조금밖에 안 먹어요.
자, 다시 들어봐요.
사자가 이빨을 닦아요. 윗니, 아랫니, 치카치카.
아랫니, 치카, 치카. 어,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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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호랑이도 이빨을 닦아요.
이빨을 닦아요. 윗니, 아랫니, 치카, 치카.
윗니, 아랫니, 치카치카.
샥.
하마.
칫솔에 치약을 쭉. 기린도 이빨을 닦아요. 어금니 구석구석 치카치카.
치카, 치카. <clears throat>
하마도 이빨을 닦아요.
하마.
음.
어금니 구석구석 치카치카.
샥. 곰도 닦네.
곰도 이빨을 닦아요. 윗니 아랫니 치카치카. 어금니 구석구석 치카치카.
어, 악어가 어디 갔지?
어? 악어가 안 보이네.
악어는 어디 간 거야?
악어는 입을 쫙 벌리고 두 눈을 끔벅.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악어새가 악어 입 속을 청소해요.
어, 악어는 양치질을 안 하는구나.
부리로 음식 찌꺼기를 쪼아 먹어요.
새가 와서 양치질을 해주네.
아하, 악어는 악어새가 도와주는구나.
얘 이름이 뭐예요?
이제 악어의
악어,
아기새.
이빨도
악어새.
아거.
깨끗해졌어요.
음, 악어는 얘가 치카치카 해준대요. 야, 끝.
나도 엄마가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치카, 치카 얘처럼 해주는데.
어. 아, 엄마가 그렇게 해주셨어요.
네.
그럼 엄마가, 어, 악어새인가?
네.
<laughs> 아니야?
찾아줘요.
자, 사자 글씨 찾았으면 붙여보세요. 예쁘게 천천히. 또 이번에는 호랑이도 찾아봐요. 호랑이 어딨어, 호랑이. 자, 호랑이 찾아서 붙여주세요. 으차, 호랑이. 좋았어요. 또 넘어갑니다.
손 아파.
그러니까 살살 해야지. 하마도 찾아봐요. 하마. 여기 하마. 어, 자, 붙여주세요.
찢어졌어? 그럼 선생님이 도와줄게요. 이거로. 자, 떼세요. 또 하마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기린. 기린은 어딨나? 음, 자, 떼볼까요? 기린. 잘 안 떼져요? 선생님이 도와줄게요. 어디 보자. 어, 왜 잘 안 떼지지? 음, 여기 됐다. 자, 기린 떼요.
아,
여기. 자, 예쁘게 붙여주세요.
집중하게.
어, <laughs> 집중하게. 자, 됐다. 손 치우고.
집중하라 해야 되는데 조금 넘어갔잖아요.
아니야, 이 정도면 잘한 거예요. 자, 곰. 곰 어디 있어요? 곰. 곰 스티커. 자, 선생님이 또 도와줬어요. 곰. 장난하지 말고 신중하게 잘 붙여줘요. 너 자꾸 이렇게 하면 엄마한테 외계인인 거 밝힌다. 밝힐까요?
아니야?
자, 이번에는 악어 기린 하마. 얘는 뭐지?
아, 악어.
악어. 그러면 얘는 뭘 것 같아요? 이건 기린 같아요.
길인 것 같아.
자, 얘는 뭐 같아요? 하마? 어, 좋아. 이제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어, 드디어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왜요?
자, 오늘도 다 맞춰서 선생님을 이길 수 있을까?
게임. 이거 게임 같은데.
어, 잠깐만 내려놓고.
아니, 또 있어요.
어, 거기도 있어요. 음, 자, 내려놓고. 음, 자, 게임을 해봅시다. 쉬운 거부터 찾아봐야지. 악어. 어디 보자. 아, 또 맞추기 시작했어. 자, 이번엔 어렵다. 호랭이. 잘 봐야 돼. 호랭이가 어디 숨어 있나? 어? 호랑이야? 아, 자, 이제 진짜 어려워. 이제 못 맞출걸?
마칠걸?
사자. 사자는 진짜 어렵다. 어? 사자네? 이럴 수가. 곰.
하마. 얘는 뭐예요? 아까 두 번이나 봤잖아.
이거 기인이잖아요.
응. 그래요? 자, 얘는 뭐예요?
악어!
이건 어려울 텐데.
호랑이.
우와, 얘는 뭐지?
어머, 이렇게.
호랑이 친구. 호랑이 친구.
사자!
어, 사자. 얘는?
곰!
얘는?
하마!
얘는? 아까 몰래 몰래 두 번이나 봤었잖아. 얘 키 크네.
예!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아, 다 맞출 것 같은데. 자, 얘는 뭐예요?
한번. 악어!
얘는?
호랑이?
얘는?
사자!
얘는?
곰!
얘는?
하마!
얘는?
응? 좀 뭔데?
모른데.
깨린!
예쁘게 말해야지.
깨린!
잘했어요. 아유, 오늘도.
갈게요.
아니야. 수학 공부해야지, 띵동댕.
배고파요.
아이, 얼른 끝내줄게. 빨리 와요.